척박한 땅이라 할지라도, 보기 안 좋은 땅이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바로 서 있으면, 내가 의인이 된다면 그 땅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나를 통해서 임하는 거예요. 죽어있는 땅이 아니라 살아있는 나, 그 살아있는 나는 그 환경이 나로 하여금 어렵게 하고 나로 하여금 분명히 감사를 앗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라 할지라도 희한하죠. 내 안에서 기쁨이 샘솟는 거예요. 내 안에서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그 힘은 어디서 오는 겁니까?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잘 돼야 영이 잘 되는 거예요. 내 영이 잘 되는 것처럼 내 육이 잘 되고, 내 육이 잘 되는 것처럼 범사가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먼저 내 영이 하나님과 함께 cooperation, 동행할 때에 하나님의 은총이 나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이 걸어다닐 때에 그 사람이 걸어다니는 곳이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형통한 사람이었죠. 노아도 형통한 사람이었고, 뭐예요? 요셉도 형통한 사람이에요. 뭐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더라. 한 가지예요. 오늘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두드릴 수 있는, 녹화할 수 있는 한 가지 주제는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는 삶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는 삶, 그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는 삶은 기도하는 삶이죠. 기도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겸손할 수밖에 없게 되죠. 겸손하면, 겸손하다는 뜻은 사람들 앞에서 굽실거린다는 뜻이 아니라 어떤 여호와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겸손이라 하는 거예요. 이걸 오베이, 겸손이라 하는 거지, 사람들 앞에서 굽실굽실하는 것이 겸손이라 하지 않아요. 사람들 보기에 거만한 것 같고, 사람들 보기에 오만한 것 같고, 사람들 보기에는 허리를 숙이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호와 앞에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면 겸손한 사람이에요. 이 겸손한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겸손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그래서 첫 번째 뭘 해야 되냐면 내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할례 is circumstance. 할례라고 하는 것은 더러운 껍데기를 벗는다는 거예요. 내 인간 실존의 더러운 껍데기를 벗어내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가 여호와 앞에서 범죄하고 오늘도 내가 야훼 앞에서 큰 범죄를 했는데 이 범죄 껍데기를 벗어내는 거예요. 이 범죄 껍데기를 벗어내고 여호와의 블러드, 여호와의 피로 나를 씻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씻는 거예요. 주의 은총으로 나를 씻어낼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은총이 나에게 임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물 안에 있는 고기, 복음의 물 안에 있는 고기, 예수 그리스도의 물 안에 있는 고기, 매일매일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신선한 물을 공급해 주시고 이 복음의 말씀과 회개의 선포와 감사의 기쁨의 말씀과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나오는 충만함이 내 안에서 일어날 때에 이걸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 복음 안에서 사는 것을 성도라 그러는 거예요. 교회 just attending, 교회 출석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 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먹고 마시면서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변화되는 것이 계속 지속적으로 되는 거예요. 성화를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성화를 이루어 나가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지 말라 그래도 그 여호와의 말씀을 아니면 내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걸 깨닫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갈 수밖에 없죠. 그 쫓아가는 인생을 누가 책임져 주십니까? 여호와께서 책임져 주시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죠. 그 삶이 돼야 되는 거예요.